펜친 여러분, 저희들은 자, 백수 읍사무소에서 막 출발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하늘 보세요. 흐리기는 한데 선선하니 밤날은 아니어도 따뜻하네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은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 어느 기슭에 쉬어갈까. 보고 싶은 얼굴들이 하나 둘씩 떠오르면
가요. 여러분, 우리 총무님이 짰다는 말은 믿을 수 없답니다.
그 어느 날
<laughs> 자, 한번 가볼까요?
헤매였던 그 거리 찾아.
자, 펜친 여러분, 저희들은 백수 해안도로 가기 전에 방금 그 모재봉 입구에 모재봉이라고 있었죠. 자, 모재봉을 잠깐 한번 임도 맛을 보고 백수 해안도로 갑니다. 아, 펜친 여러분, 오이, 초입 구간부터 경사도가 엄청납니다. 그래도 잘 올라가네요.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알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자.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대신 여러분, 저희들은 모재봉 정상 30m 지점에서 인증샷 하고요. 지금 끌바로, 이거 지금 운동이니까요. 이것도 트레킹으로 지금 모재봉 정상까지 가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아, 멋져요.
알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진 여러분, 우리 병원 형님이 깃대봉, 깃대봉이 아니라 봉화령 어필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 잘 가고 있습니다. 오, 잘 가고 있어요. 오, 잘 가네요. 야, 화이팅! 아, 저기서 멈췄군요. 안타깝습니다.
거기만 잘 넣으면 돼. 거기만. 살려 잘 맞으면 돼. 나머지 그냥 어때. 그렇지. 그 위에도 별거 아니다. 내가. 어디까지 간대? 거기까지만 하면 되지.
얼굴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자.
그대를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대 하나만 믿고 삽니다.
오, 바다다!
또 세월이 가면 변해져가는 모습이라도
와, 여러분, 백수에 있는 해안도로에 도착했습니다. 바다 전망이 좋네요.
내 눈에는요, 나에게는요,
아, 배신 여러분, 아, 백수 해안도로네. 해안가네, 해안가. 아, 좋아요.
당신 하나만 빛이 납니다. 늘 지금 이대로 영원한 나의 별이 되주오. 사랑합니다. 지나온 날이 생각나 가슴이 뭉클합니다. 해 뜨는 날도 비 오는 날도 언제나 함께한 사람. 눈빛만 봐도 느끼는 우리의 깊어진 믿음. 이제는 같은 꿈을 꾸면서 평생을 함께할 사람. 그대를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대 하나만 믿고 삽니다. 또 세월이 가면 변해져가는 모습이라도 내 눈에는요, 나에게는요, 당신 하나만 빛이 납니다. 늘 지금 이대로 영원한 나의 별이 되주오. 사랑합니다.
어, 멋있다.
비바람 치는 날이면 우산이 되어준 사람. 아주 커다란 시련이 와도 그대만 있으면 돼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그대 하나만 믿고 삽니다. 또 세월이 가면 변해져가는 모습이
애청자 여러분, 이정표 보이죠? 여기서부터 백수해안도로 시작됩니다.
라도 내 눈에는요, 나에게는요, 당신 하나만 빛이 납니다. 늘 지금 이대로 영원한 나의 별이 되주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영광 노을 전시관을 잠깐 들렀다 한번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
가슴 속까지 바람이 분다.
자, 영광 노을 전시관입니다.
살랑 바람이 다가 어느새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 해놨네요.
아니, 여기저기 풍경이 나와요.
어휴, 잘 해놨어요. 아유, 어휴, 어이구, 잘 해놨습니다. 자, 우리가 왔던 백수 해안도로네요. 아, 멋져요. 편의점도 있고요. 아, 사진 찍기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캄캄하네요.
안경을 벗어야죠. <laughs> 안경을 벗으니까.
캄캄하다니까 우리 총무님이 저보고 안경 벗으랍니다. <laughs>
선글라스를 벗어야지. 아, 얘는 너무 이게 모시조개 같아.
멋지게 해놨네요.
여기가 세계 다양한 나라의 그
아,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노을 풍경을 담았던 이 안에가 하나, 이 안에가 지고 여기는 여기만 여기 저 백수해안도로만 여기 다양한 장소에서 노을을 찍은 거고. 근데 불을 어디서 켠가 나 모르겠네.
내 몸을 흔든다.
하늘이 낮게 내려와 운다.
펜신 여러분, 여기는 지금 2층 전망대입니다. 아, 좋네요.
잠시 흔들리다가 어느새 소리내어 운다. 지나가는 사람아, 나를 한 번만이라도 안아서 쉬게 해 줄 수는 없는가.
잘 보이는가요?
어이해 아무도 없는가. 아, 슬픈 꿈이여, 깨어나지도 못할 나의 꿈이여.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하늘이 낮게 내려와 운다. 잠시 흔들리다가 어느새 소리내어 운다. 지나가는 사람아, 나를 한 번만이라도 안아서 쉬게 해
자, 배신 여러분, 여기가 영광대교입니다. 저기 멋지죠? 영광대교입니다. 아, 지금 썰물 때라 물이 다 지금 빠졌네요.
줄 수는 없는가. 어이해 아무도 없는가. 아, 슬픈 꿈이여, 깨어나지도 못할 나의 꿈이여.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자, 배신 여러분, 저희들은 지금 영광 법성포 도착했습니다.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법성포. 아, 즐거운 영광 굴비의 정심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당산나무가 이쁘네요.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아, 안 쳐도 돼. 그냥 올라봐. 여러분, 오, 우리 병원 형님 도전이야. 멋져 불어. 와, 제 자전거를 지금 지나쳤습니다. 오, 화이팅! 아, 멋져 불어. 영광의 힘이 무섭네. 아, 계속 갑니다. 다 왔어. 와, 배신 여러분 대단합니다. 핸들이 들리네. 핸들이 들린과 동시에 먹혀버렸네요. 아, 그래도 영화요. 장이야. 영광의 사나이 멋져버려. <laughs> 짱, 그 웃고 있네. <laughs>
참 예쁘다.
아, 배신 여러분 내려옵니다. 와, 자세 멋집니다.
파란
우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밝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다리 건너서 좌회전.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밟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자, 배신 여러분, 오늘 백수 해안도로 라이딩 마치고 저희들은 이제 막 백수 읍사무소 도착했습니다. 출발지인 백수 읍사무소 도착했습니다.
사랑을 했다는 말도 하지 말아요. 더 아파와.